너희들 결혼 준비는 잘 되어 가고 있니? 요즘 통 소식이 없어서 걱정이네.
처음부터 결혼 준비는 우리가 알아서 한다고 했잖아. 너무 걱정하지 마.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장가 가는데 어떻게 우리가 아무 걱정이 없을 수가 있니?
지금까지 키워주고 대학까지 공부만 할 수 있게 뒷바라지 해줬잖아. 이 정도만 해도 감사한 일이라니까? 엄마 아빠 노후 준비도 해야 하는데 괜히 부담드리고 싶지 않아서 그래. 나 모아놓은 돈도 많이 있어서 전세 구하는 정도는 큰 문제도 안 될 것 같아.
그러지 말고 너 모아놓은 돈 얼마나 있니? 어제 아빠랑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너가 전세 구할 돈에 우리가 모자란 돈을 보태주면 25평 아파트 정도는 살 수 있지 않을까?
솔직히 내가 모아놓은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주식이랑 다 팔면 2억 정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우리가 2억을 보태줄게. 아까 아빠랑 낮에 부동산 좀 다녀왔는데 25평짜리면 5억이 안 되더라. 모자란 돈은 대출 조금 받으면 되니까 너희들이 아예 집을 사고 시작했으면 좋겠어.
그렇게까지 큰 돈 해줄 필요 없어. 엄마 아빠 노후도 생각해야지.
우리는 그 정도로 큰 문제 안 돼. 엄마 아빠가 살아보니까 집이 있고 없고가 정말 중요하더라. 2년 살고 집주인이 나가라고 하면 얼마나 서러운데.
그건 그렇긴 하지. 그래도 그렇게 큰 돈은 부담스러워서.
부모 자식 간에 부담스러울 게 뭐가 있어? 거절하는 것도 한두 번이어야지. 자꾸 그러면 예의가 아닌 거야. 아빠랑 이야기 다 끝내놨으니까 주말에 같이 부동산에 한번 가보자. 급매로 나온 건 4억 5천짜리도 있더라고.
알겠어. 고마워요. 너무 무리하진 않아도 되는데. 결혼할 때 부모님 도움 없이 제 힘으로 신혼집을 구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 흔쾌히 먼저 도와주겠다고 말씀하셨고 집 구하는 비용으로 2억을 마련해 주셨어요. 저희 부모님이 평생 열심히 사셨고 나름 재산도 모아놓으셨지만 두 분 은퇴하시면 노후 생활도 생각해야 하는데 2억이라는 돈이 결코 적지 않았습니다. 저는 사실 전세에서 시작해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부모님께서 끝까지 거절하지 말라며 돈을 보태주시더라고요. 자기야, 우리 신혼집 있잖아.
생각 좀 해봤어? 나는 굳이 비싼 아파트 안 가도 돼. 빌라에서 전세로 시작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 저번에 보니까 요즘 빌라도 깔끔하게 잘 지었더라.
그게 말이지, 우리 그냥 아파트를 사버릴까?
아파트? 아파트를 사면 나야 좋긴 한데 돈이 너무 많이 필요하잖아. 대출을 처음부터 많이 받으면 조금 힘들어지지 않겠어?
지난주에 부모님이랑 같이 부동산을 좀 돌아다녔는데 아빠가 2억을 지원해 주시겠대. 괜히 전세 들어가지 말고 집을 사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더라.
2억이나? 아버님께서? 일단 감사하긴 한데 너무 큰 돈을 주시는 거 아니야? 처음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집은 결혼할 때 뭔가 보태줄 상황이 못 되는데.
괜찮아. 그런 건 신경 쓸 필요 없어. 우리 부모님도 다 알고 계시고 상관없다고 하셨으니까. 그냥 우리가 전세로 시작하는 것보다는 집을 갖고 시작하면 훨씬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해주신다고 한 거야.
나야 집을 해주신다고 하면 감사한 일이긴 한데 혼수도 더 많이 해가야 할 것 같고 여러모로 부담이 많이 되는 것도 사실이야. 우리 집이 안 그래도 형편이 많이 기울어 있는데.
그런 거 아니라니까? 부담스럽게 생각 안 해도 돼. 혼수도 원래 우리가 하기로 했던 만큼만 하자. 살면서 필요한 건 하나씩 채워가도 되니까.
나 진짜 결혼 잘하는 것 같아. 오빠한테도 잘하고 아버님 어머님께도 잘할게.
됐네요. 우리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살자. 그렇게 저희는 부모님 도움으로 결혼할 때 아파트를 살 수 있었고, 실제 필요한 돈은 2억 5천 조금 넘었는데 전액을 부모님께서 지원해 주셨어요. 대출 없이 집을 갖고 시작한다는 건 실제로 엄청난 이득이더라고요. 빨리 집을 사야 한다는 압박감도 없었고 매달 나가는 대출금도 없으니 생활에 여유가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작년에는 아파트 값이 갑자기 크게 오르는 바람에 저희 부부에게 큰 기쁨이 찾아오기도 했어요. 여보, 오늘 아침에 봤어? 우리 아파트 신고가 또 올랐어. 이제 8억이래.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자고 일어나면 1,000만 원씩 올라있네. 이러다가 우리 부자 되는 거 아니야?
부자는 무슨. 다른 집들은 더 많이 올랐어. 어차피 당분간 이사갈 생각도 없고 집 팔아도 더 좋은 곳으로 갈 수도 없어.
그건 나도 알지. 그냥 갑자기 집값이 두 배로 뛰니까 부자가 된 기분이야. 만약에 그때 아버님 말씀 안 듣고 전세 살았으면 어쩔 뻔했어.
그러게. 진짜 그때 집 안 샀으면 이 동네에서 쫓겨났겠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갑자기 무서워지네.
당신이 아버님 어머님한테 잘해. 자주 찾아뵙고 식사도 하고 용돈도 드리고. 우리가 이 정도 먹고 사는 건 전부 시부모님 덕분이니까.
알겠어. 그럼 이번 주말에 갈비나 한번 사드려야겠다. 집값이 오른 뒤로 큰 돈을 번 기분이었고 부모님은 물론이고 아내와 저도 매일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작년에는 집값이 8억을 넘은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내려와서 7억 중반 정도에 거래되고 있어요. 그래도 저희가 샀을 때에 비해 큰 돈이 올랐고 항상 행복하고 만족하는 마음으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바쁘니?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괜찮아요. 왜? 무슨 일인데?
너 여윳돈 좀 가진 거 없지?
여윳돈? 갑자기 무슨 일인데? 작년에 와이프 차 바꿔주는 바람에 돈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을 거야.
한 1억 정도 필요한데 힘들겠지?
1억이나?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엄마 혹시 아빠 몰래 주식이라도 했어?
어휴, 내가 그랬으면 말이라도 안 하지. 너희 아빠가 재작년에 상가에 투자했었는데 그게 조금 잘못됐나 봐. 당장 1억 가져다 막지 않으면 날아가게 생겼어. 그거 사느라고 집담보로 대출까지 받았는데.
골치 아프게 됐네. 일단 은행에 먼저 가서 한번 물어볼게. 집 담보로 잡으면 1억 정도는 금방 대출받을 수 있겠지.
그래, 미안한데 부탁 좀 할게. 일단 급한 불은 꺼야지 어쩌겠어.
걱정하지 말고 있어. 집값도 많이 올랐고 1억 정도는 문제없을 거야. 부모님이 노후 대비용으로 상가를 하나 구입해놨었는데 거기에서 장사를 하고 있던 세입자와 계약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처음으로 하는 상가 투자다 보니 계약서 내용을 제대로 이해 못한 저희 부모님 잘못이었죠. 누굴 원망할 수도 없고 일단 급한 불은 꺼야 하니까 은행에 집을 담보로 1억을 빌려서 드리기로 했습니다. 여보, 아까 들어서 대충 상황은 이해했지? 집을 담보로 대출을 좀 받아야 할 것 같아.
일단 무작정 대출받기 전에 아버님한테 상의를 해보는 게 어때? 괜히 빌려줬는데도 해결이 안 되면 더 큰일이잖아.
아니, 그런 상황이 아니야. 지금 1억에 빨리 해결하는 게 낫지. 질질 끌다가 일 커지면 법원까지 가야 할 수도 있어.
그래도 1억이 작은 돈도 아닌데 갑자기 대출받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 집값이 얼만데 1억 대출 받는 게 뭐가 어때서 그래? 어차피 매달 나오는 이자도 부모님이 내주신다고 하셨어?
나는 우리 집에 대출이 하나도 없어서 참 좋았는데 어머님 댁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더 받아보면 안 돼?
이미 부모님 집으로 대출 받았지. 더 받으려면 이자가 엄청 많이 나오는 곳으로 가야 해. 괜히 다른 생각하지 말고 이번에는 우리가 부모님 도와드리자.
아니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 집 담보로 대출은 좀 그런 것 같아. 불안해서 잠도 안 올 것 같고 괜히 우리까지 잘못되면 어떡해?
지금 집값이 얼마나 올랐는데 겨우 1억 때문에 잘못될 일이 뭐가 있어? 우리 결혼할 때 2억 5천 지원해 주셨는데 그 돈을 못 빌려드려?
이자가 조금 더 나오더라도 시부모님이 해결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 괜히 대출받았다가 나중에 잘못되면 가족끼리 사이도 멀어진다니까? 내가 돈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아니야.
그럼 뭔데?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해. 우리 부모님한테 돈 빌려주기 싫다고.
왜 사람을 이상하게 만들어? 그럼 자식한테 대출받아서 돈 빌려달라는 부모가 정상이야?
와, 너 진짜 해도 너무한다. 애초에 이 집은 우리 부모님 덕분에 살 수 있었어.
그래, 그렇긴 한데. 그게 몇 년 전 일인데 지금 이야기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달라고 할 거였으면 처음부터 빌려주지나 말던가.
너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 줄은 몰랐네. 받을 때는 좋고 빌려드리려고 하니까 아깝니? 이 집이 너 거 같아?
그럼 내 집이지. 솔직히 말해서 시부모님 집은 아니잖아. 자식한테 한 번 해줬으면 그만인데 뭘 구질구질하게 돌려달라고 하시는 거야?
진짜 너는 안 되겠다. 그냥 여기서 끝내자 우리.
끝내? 그래, 차라리 잘 됐네. 이혼할 생각이면 재산 분할 해야 하는 건 알고 있지? 나한테 4억 주고 끝내.
웃기고 있네. 너가 이 집에 10원짜리 한 장이라도 보탠 거 있냐? 내 돈이랑 우리 부모님 돈이지?
뭐? 그동안 나도 관리비 내고 이 집에서 살림하고 살았어. 나한테도 법적으로 절반 받아갈 권리가 있다니까?
그건 나중에 변호사랑 이야기해봐. 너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갔는데 상식적으로 뭘 달라는 거야?
진짜야? 진짜 재산 분할 못 받아?
법대로 해봐. 변호사를 쓰던 뭐라던. 아무튼 오늘 짐 싸서 내 집에서 나가. 나는 대출 알아보러 은행 가봐야 하니까. 이혼 문제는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여보, 사실 나도 빌려드리려고 했어. 여보, 내 말 듣고 있어?
사람이 화장실 갈 때랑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더니. 제 부모님한테 지원받아서 집 살 때는 좋아했으면서 1억 빌려드리자고 하니까 저렇게 반응할 줄은 몰랐어요. 저런 은혜도 모르는 인간 데리고 살다가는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빨리 이혼하고 끝낼 생각입니다. 이미 저는 변호사 상담까지 다 끝냈고 아내도 가망성이 없다고 생각했는지 며칠 전부터 잘못했다고 싹싹 빌고 있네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정이 떨어져서 더는 같이 못 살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